불해진론아금일신중 즉현무진신 변제삼보전일무술의 옴 바으라 아이미 옴 바으라 아이미 옴 바으라 아이미. 정구업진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안우의 제신인원 나무 삼맛 나무 따나무 도로도로입니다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 도로도로 집니다바. 백경계 무상심시 민묘법 백천만금난조 아금문견 특수지원내열 진실의계 법장인원 마라나 마라다오 마라나 마라다오 마라나 아라다 천수천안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예대비심 대다란이계 청해수관음 대비주 원려공 장호심 천비장엄보지 천안광명 변간조 진실어중선미라 무의심내 기비심 송영만족지구 영사멸제제 전령융성동자오 백천삼매도는수 수지심지 광명당 수지심지 통장 세척진로 원조의 조중보리 방편문아금 칭송서기의 소원종심 실원만남 대비관제음원화 속질체법 나무대비관제 원하두득지에 나무대비관제음원화 속도일체중 나무대비 관제음원화 주득선방편 나무대비관제 원나독승만야선 나무대비관제음원화 조득고에 나무대비 관제음원화 속득의 정도 나무대비관제 원하주득원적산 나무대비관제음원화 속해무예사 나무대비 관제음원화 존등법정신 아야 양도사 도산자체절 아야 양화탄 아탕가수멸 아야 양지옥 지옥자고가라야 양아귀 아기자포만 아야 양수락 심자조보 아야 양축세 자득대지에 나무관 세음보살마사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주보살마살.
안무야이륜 보살마살 나무대륜 보살마살 나무가 자재보살마살 나무정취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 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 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 아미타불 나무본사 아미타불 나무본사 아미타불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모라 단나다라 야야나무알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무지단다바이 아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가라야 다사이명 남마가리다바이마말 바로기제베바라다바 이라간타람마가린나야마발타 이사이미 살발타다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나 바바마라미수다감다냐타옴 하로이 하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예 아래 마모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아리나야 구로군 알마라 대아라 대아 도로도로 미연제마 미연제 타라다라다린나레 바라 타라자라 마라 밑마라 안마라 물젠예로 이게 세바라 라미다임 아사나베 사이미다이미나사야 구아자라미사이미나사야 야 우로로 마라오로 하레반나마나바사라사라 시리시리 도로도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 아니라간 한마산할 사람 아라 하리 나야 만악사바 시다야 사바 마시다야 사바 시다유예 세바라야 다바니라 간타야 다바 아라 목하징아 목하야 사바 반나마 하따야 사바 자그라 욕다야 사바 당카덤나네 못다나야 다바 아으라 구타다나야 사바밤마사간타이자 시체다가린나 이나야 사바냐그라 잘마이바다나야다 암모라단나다라야야 나무알약 바로 기제바라야 사바 남모라단나다라야야 나무알약 바로 기제바라야 다바 남모라단나다라야야 나무알약 바로 기제바라야 사바 일세동방결도량 이세남방 특청량 삼세도방부정토 사세국방연한강 도량 청정무하에 안보철용강차지 하금지 종묘진원 원사자 비밀가워 속수적 제약어 개유무시 탐짐지 종신구 이소장일체하금계참해라무참제업장무승양불보강왕 화렴조불일체악과자재려광불 백어강아사결정불 인위덕불 금강경 도법계산불 부강월전염 천왕불 환희작 마니보적불 무진야 승왕불 사자월불 환희장엄주왕불 제보당만 승왕불 살생중재금일참회 투도중 금일참회 사음중재 금일참회 방어중재 금일참회 기어중 금일참회 양설중재 금일참회 악구중재 금일참회 탐해중재 금일참회 진해중재 금일참회 치암중재 금일참회 겁적집제 일념농탕진 여분고처멸진무유 재무자성농심기 시망멸심 재영망 예망심멸양구고 시증명 진참회 참회진노놈 살바무자무지 다다야 사바옴 살바무자무지 다다야 사바옴 달바무자무지 다다야 사바 존재공덕취 적장임상동 일체제대란 문흥침진 천상금인간 수복여불도 우차여이주정의 무등등 나무질구 불모대준재보살 하무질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나무질구지 불모대 준재보살 정법계진원옴나 옴나 옴나무신진원옴 지림몸 지림몸 지림관세음보 본신이며 육자대명왕 놈만이반매움몸 아니반매움몸 아니반매움 존재진원 나무사다남 삼약삼모따 우치남 다냐타움 사례주례 준재다바 불임몸자.
주래준제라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부리 아금시속대준제 즉발보리 광대원 원하증의 속원명 원하공 개성취원하 승복변장엄 헌공중생동불도열애 십대 발원문 원하영리 사막도 원하속담 탐짐치 원하강 불법승 원하근숙의 정예 원앙수제불아 원하불태 보리심 원하결정생안냐 원하속견아미타 원하분신면진찰 원하광도 대중생달 사홍서원 융생무변도원도 번뇌무진 서원담 법문무량서원아 불도무상서원정자성융생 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 자성불도 서원성 발원이명예삼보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 승.